또한 이 차량 추가 옵션이 어마어마합니다. 시그니처 상위 등급에도 불구하고 오백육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서 풀옵션 시그니처 카니발 구인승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추가 옵션 낱낱이 한번 안내해드려 보도록 해볼게요. 오토 슬라이딩 안전 하차 보조기. 안녕하세요. 달인중고차 하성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영상을 본격적으로 안내해드리기 전에 지금 상단에 띄어있는 제 전화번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전화를 주셔야 수수료 없이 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시니까요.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타게 될 때 최고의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을 하는 카니발 차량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코드네임 케이에이포로서 신형 카니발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등급이 너무 좋아요. 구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으로서 상위 등급입니다. 기본 옵션 굉장히 낭낭하게 들어가 있는 등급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등급이기도 하죠. 지금 말씀드리는 와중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측면부에 자료화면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자료화면을 통해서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또한 이 차량 추가 옵션이 어마어마합니다. 시그니처 상위 등급에도 불구하고 오백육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서 풀옵션 시그니처 카니발 구인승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추가 옵션 낱낱이 한번 안내해드려 보도록 해볼게요. 오토 슬라이딩 안전 하차 보조 기능을 포함한 보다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팩 육십만 원, 보다 좋은 음질로 적용될 수 있는 크릴 프리미엄 사운드 육십만 원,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측방 모니터 옵션이 들어가는 모니터링 팩 육십오만 원, 개방감을 느끼게 해주는 듀얼 선루프 팔십오만 원, 스마트폰 무선 충전 및 빌트인 캠 등이 들어가게 되는 스마트 커넥트 구십만 원, 그리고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와 십구 인치 전면 가공휠이 들어감에 따라 더욱더 스타일 넘치는 스타일팩 구십만 원, 마지막으로 이 열 나파 가죽 시트와 reclining 시트와 이 열 통풍 시트가 적용되게 되는 컴포트팩 백십만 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해당 카니발 차량 보험 이력도 안내해드리고자 하고 있는데요. 용도 변경 없음, 일 인 신조, 내차 피해 두 건에 삼백십만 원 돈의 내차 피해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조수석 라인 앞쪽 휀다가 단순 교체된 차량인지라 그 부분을 교체하게 될 때 보험 처리했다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정말 많은 추가 옵션이 들어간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카니발 차량 추천드릴 수 있겠죠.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카니발 차량 천천히 앞모습부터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인기 좋은 색상 다크 그레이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천천히 한번 디테일하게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카니발 차량 앞모습부터 디테일하게 바로 보여드릴게요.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부분 보다 더 깔끔하면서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앞쪽 그릴 또한 양호한 모습이에요. 순차적으로 반대쪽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전체적인 상품화 상태가 들어가 있는 카니발 차량이기도 합니다. 널찍한 앞모습 또한 전체적인 비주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보다 더 깔끔한 상태 다시 한번 이야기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비주얼 또한 잡아갈 수 있겠죠. 널찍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 선텐 상태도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측면부도 보여드릴게요. 널찍한 앞 휀다 부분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알로이 멋스럽게 들어가 있죠. 휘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이고요. 사이드미러를 기준으로 해서 각 폴딩 부분과 유리창과 선텐 상태, 또한 삼 열에 대한 창문과 뒤엔다 뒷범퍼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충분히 깔끔하고요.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는 측면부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도어 쪽도 다시 한번 zoom up을 해서 전체적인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깔끔하고 좋은 상태, 좋은 비주얼, 카니발의 측면부였어요. 후면부 또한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게 카니발 차량이기도 하죠. 당연히 해당 차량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하면서요. 적재함도 보여드릴게요. 구인승 등급이기 때문에 사열의 시트가 존재하지만 평상시에는 이렇게 폴딩을 해서 적재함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상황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루프 쪽은 물론 유리창과 선텐, 중단부도 깔끔하고요. 후미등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도 양호합니다. 다시 한번 zoom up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생각이 있으나 문콕 찾아볼 수 없죠. 충분히 깔끔하고 좋아요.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도어 쪽도 체크하겠습니다. 도어 쪽에도 베이지 색상의 도어 트림 럭셔리하게 들어가 있고요. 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zoom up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메모리 시트, 도어 손잡이, 윈도우 컨트롤러, 하단에는 크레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확인이 가능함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게요. 내부 좌측에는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 차선 이탈 방지 옵션, power slide, auto sliding door 버튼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베이지 색상 시트, 더욱더 내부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선사해줍니다. 시트 상태는 지금 영상을 통해서 체크할 수 있겠지만 정말 깔끔하죠. 이어서 auto sliding door 작동하는 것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린과 동시에 널찍한 이 열의 공간 체크해드릴게요. 정말 말할 게 없죠. 정말 넓습니다. 시트 상태도 너무 양호해요. 지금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하단에 reclining 시트도, 하단에 옵션, 하단에 reclining 옵션 버튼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앞쪽에는 컵홀더와 이백이십 볼트 컨덴서도 확인이 가능함에 체크해드릴게요. 도어 쪽을 확인하게 되면 auto sliding door 버튼이 다시 한번 보이고요. 컴포트 팩이 들어감에 따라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를 비롯한 통풍 시트 옵션까지 체크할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넘어가서 일 열에 대한 널찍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 살짝 체크해드릴게요. 핸들부터 보여드려야겠죠. 전체적인 핸들 상태 너무 깔끔합니다. 드라이브 관련 옵션 버튼은 물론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는 차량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보여드릴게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풀 클러스터 계기판입니다. 측후방 경보기, 측후방 모니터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차선 변경 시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옵션들로 이루어져 있기도 하죠. dual sunroof가 들어가 있어요. 일 열은 물론 이 열에 대해서 엄청난 개방감도 챙겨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 쪽을 보게 되면 선루프 트림, 유보 옵션, 하이패스 여러가지 옵션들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계기판과 이어지는 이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이 디자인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주얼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터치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훌륭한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으로서 스크롤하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모니터링 팩이 들어감에 따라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차체가 큰 만큼 필요한 옵션이라 생각을 해요. 하단의 송풍구 또한 크랙 없이 양호한 모습이며 대시보드 쪽에 대한 디자인은 물론 상품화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중단 센터 fascia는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미디어 트립과 공조자재 컨트롤인데요. 깔끔하고 좋은 버튼들에 대한 상태입니다. 센터 터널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드라이 공간, 다이얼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는 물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주차 조향 장치, 핸들 열선 등 많은 옵션들이 즐비가 되어 있는 센터 터널 쪽 카니발 차량이기도 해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스펙, 또한 추가 옵션 너무나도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할게요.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카니발 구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이었어요. 좋은 등급인 것은 물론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풀옵션 카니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차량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근데 가격이 정말 좋죠. 이천구백만 원대로 구매를 가능하게끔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런 차량이 빠르게, 이런 차량이 정말 빠르게 계약이 되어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유튜브 채널 홍보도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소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하승이었어요.